2024 고3 5월 생명과학 모의고사 1번 문제 풀이입니다. 다음은 민달팽이 A에 대한 설명이다. 자, 쭉 가봅시다. 바다에 사는 A는 배에 공기주머니가 있어 뒤집혀서 수면으로 떠오를 수 있다. A의 배 쪽은 푸른색을, 등 쪽은 은회색을 띠고 있어서 수면 위와 아래에 있는 천적에게 잘 발견되지 않는다. 자, 그렇게 적응 진화한 거죠. 그죠? 간단하네요. 답 체크합니다. 자, 1번에 아메바는 분열법. 요거 생식이죠. 생식. 됐죠? 2번에 식물은 빛에너지 중에서 포도당 합성한다. 광합성이죠? 물질대사. 동화죠. 동화. 됐죠? 3번에 생명의 어머니로부터 생명의 아들 유전이겠네요. 그죠? 물론 생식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그죠? 엄마로부터 애가 태어났으니까. 됐죠? 4번에 장수풍뎅이 알은 애벌레, 번데기 거쳐 성체가 된다? 발생, 발생. 그죠? 또 발생과 크게 말하면 생장이니까 뭐 발생과 생장, 뭐 발생. 이렇게. 5번에 더운 지역에 사는 사막여우는 열 방출의 효과적인 큰기, 그렇게 적응 진화한 거죠. 정답은 5번 맞겠네요. 문제 없죠? 2024 고3 5월 생명과학원 모의고사 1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 정답입니다.